며느리한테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화냥기 같은 이런 게 있지 않나 하는.
아유, 한참 좋을 때요. 그래서 얼굴이 그렇게 쪽쪽 빠지고 그러는 거야.
우리 그렇게 궁합이 좋아요?
아주 그냥 고소고소하게 사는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내가 매일 올게, 매일 올게. 그럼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할게요. 바로 나가지. 오는 거 싫은데? 알았죠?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내야
안녕하세요.
아유, 저는요 저희 며느리 때문에 정말 못 살겠어요.
네.
왜 면,
아니, 교양 있게 생기시고 며느리라니.
우리 아들이 정말 잘생기고 멋지게 생겼어요. 그런데 장가를 가고 난 뒤로는 살이 막 쭉쭉 빠지고 그냥 얼굴색도 막 이렇게 시커멓게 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응,
네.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며느리한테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화냥기 같은 이런 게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응.
어머님 아들 너무 사랑하는구나.
제가 정말 잘 열심히 정말 해서 정말 잘 키워놨거든요.
네네.
그러는데 우리 아들은 진짜 정말 이 며느리하고 정말 계속 살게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이혼을 시켜야 하는지 정말 너무 답답해서 제가 울고요.
네네. 엄마. 아니요, 그게,
둘이는 괜찮은데 엄마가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괜찮아.
둘이는 괜찮아요.
네, 그럼
아니라고요. 계속 막 쭉쭉쭉 말라가고요. 진짜 사람 꼴이 꼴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한테 나 얘랑 못 살겠어 뭐 어떤 이런 언지를 준다든가 그런 게 있었어요?
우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착해서 그런 말 못해요.
엄마 마음에 안 들어? 며느리가? 애초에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아, 제가 많이 반대한 결혼을 하기는 했죠.
그래서 그런가 봐.
그럼 이혼시키고 갔다가 또 저기 며느리감으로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아, 전직이 뭐였는지도 궁금하고 혹시 제 생각에는 정말 뭐 술집이나 다니지 않았나는 그런 생각도 들고.
응. 에이, 남의 귀한 집 딸 그러는 거 아니야 엄마. 아니 내 아들 귀한데 남의 집 딸 갖고 왜 그래? 멀쩡한데 내가 보기엔.
아, 아니라고요. 그럼 우리 아들 정말 이혼하고 이렇게 살면 안 될까요?
이럴 수 없어. 아유,
이혼 수 없어요. 엄마가 이혼시키려고 그러는 거지. 아들은 멀쩡하게 생각도 없는데. 아니 며느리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어?
지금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2년 됐어요.
아유 한참 좋을 때요. 그래서 얼굴이 그렇게 쪽쪽 빠지고 그러는 거야.
아, 그거는 아니죠.
아니야. 얘를 이혼했다고 쳐. 마음에 드는 며느리 없어 내가 보기에는.
겠어?
아들하고 엄마하고 둘이 살아야 돼. 아들 혼자 살아야 돼. 엄마 눈에 차는 며느리감이 없다 얘기예요. 내 얘기는. 내 아들이 서방 같기도 하고 내 아들이기도 하지만 애인 같기도 하다고.
맞아요.
근심,
같다고. 뺏긴 것 같다고. 여우한테 홀린 것 같고 따로 떨어뜨려 놓고 보니까 허전하잖아 엄마.
그지?
제가요, 한 번씩 아들네 집을 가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그냥 밥도 안 하고 정말 허구날 뭐 피자 같은 거 통닭이나 이런 거나 시켜서 뭐 주고 그런단
응.
어머님이
말이에요.
어머님 가셨는데도
네, 제가 갔는데도 네, 밥 한 끼도 못 얻어 먹었다니까 한테.
밥 한 끼도 못 얻어 먹어. 아우, 뭐야.
말 좀,
바꿔봐.
정말 제가 얼마나 화가 나면 그러겠어요.
이게 뭐야? 아니, 엄마.
교양 있게 생기고 사람 지적으로 생겼는데 왜 그래, 얘. 왜 그래? 너무 귀한 2년 전이니.
아니, 어떻게 시어머님이 갔는데도 밥을 한 끼를 안 차려주냐고.
그건 좀 잘못됐지.
그럼 엄마 아들한테 물어봐. 응? 아들한테 물어보세요.
아유, 우리 아들요? 우리 아들은요, 한테 홀려가지고는
네.
응.
그런 말 할지 모르는 애예요.
이 아들 이런 식으로 하면 누구하고도 못 산다? 엄마 눈에 차는 며느리 없을 거야. 응? 혼자 안 살게 할 거면 내비두세요. 지네끼리 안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어머니가 못마땅해도 새끼들 아들 좋다면 그냥 참 냅둬야지. 그 대신 가르쳐 엄마. 어른들이 오면 밥 해주는 거다 이렇게 가르치고 밥을 좀 해줘라 이렇게 가르쳐.
아휴, 제가 왜 그런 말을 안 했겠어요.
그 새끼,
옮기니까 그 화났구나.
응?
그럼요. 허구날 진짜 좋은 쌀 갖다 주고, 응?
응.
사서 갖다 주고 해도 그거 쌀 밥 안 해주고 그냥 혼자 피자나 통닭이나 뭐 인스타 식품이나 사서 먹고 하는 며느리를 누가 좋아하겠어요.
이혼 안 돼 엄마?
우리 그렇게 궁합이 좋아요?
괜찮아. 둘이 깨먹고 좋은데 뭘 그래 엄마.
깨,
고소고소하다 그러다. 아주 그냥 고소고소하게 사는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응?
참기름 깨소금 맛이래요. 엄마 혼자 가슴 터지는 거지. 밥을 안 먹어도 되는데 어떻게 아들이. 그잖아. 이 아들이 얘 귀찮은 거 못 저게 해가지고 됐어 됐어 하는데 어떻게 그런 줄 알고 사는 거니까 엄마 가르치세요. 이혼시키려고 하지 말고.
그럼 우리 며느리는 옛날에 뭐 술집 같은데 이런 데 좀 다니지 않았어요?
바꿔봐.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엄마 그러다 며느리 앞에서 너 2년 그러겠다. 며느리 뭐야.
이거 얼마나 답답하고 화가 나면 그러겠어요.
엄마 생긴 거,
멀쩡하게 생겼고 그러지 마. 그러니까 아니야. 남의 귀한 딸한테 그런 거 아니야? 응? 이혼시키려고 전 보러 왔어? 응?
아니, 이혼하고 좀 더 괜찮은 여자 만나서 살면 좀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엄마 말을,
엄마 말을 다른 건 다 들었을지 몰라도 이건 안 듣는다? 엄마 그런 줄 알면 돼. 알았죠?
응?
아, 답답.
엄마가 바꿔. 답답할 게 아니라 안 되는 걸 가지고 무슨 이런 걸 가지고. 엄마 혼자 애 다르니까 하지 말라고. 이혼 안 되니까.
아니, 그래도 애 없을 때 이혼이라도 시켜버리려고.
응.
그 엄마 마음이지. 엄마. 남들이 뭐 이상한 시어머니라고 그래.
아휴, 아니 그렇게 살다가 우리 아들 죽을 것 같아서 제가 오죽했으면 내가 이러겠냐고.
응? 알았죠? 엄마, 그럼
작전을 바꿔. 가서 엄마가 밥을 해라. 앉혀서 우리 아들은 밥 좋아한다. 내가 맨날 우리 아들은 아침에 밥 해주고 된장찌개에서 밥 먹고 내보냈다. 이렇게.
그게
근데 밥을 못 얻어 먹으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엄마
터지는 마음을 알겠으니까 엄마가 출근을 해. 며느리네. 한 일주일만 해봐.
아이고 엄청 좋아하겠네요, 언니.
아, 그러니까
이거 먹고 가네. 일주일만 해봐. 가서 엄마가 밥을 해. 안 쳐. 사실상 안 치고 된장찌개 끓이고. 어? 불편해서도 어머님 제가 할게요. 이렇게 되지. 알았지? 아니 얼마나 속 터지면은 며느리 그 막 이렇게 나와.
근데 요즘 며느리가 시어머니 와 있고 하는 걸 누가 좋아하는 며느리 어디 있어요?
당연히 안 좋아하지. 싫으니까.
싫으니까 지가 하는 거야. 지혜롭게 해. 나 얼굴 보는 거 싫으면 네가 하는 거야 하고 괴롭히려고 가는 건데 그거. 우리 아들은 밥 먹어야 된다 이렇게. 네가 밥을 안 해주니까 애미가 와서 해주마. 내가 매일 올게 이렇게 매일 올게. 그럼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할게요. 바로 나가지. 오는 거 싫은데? 알았죠?
아유, 저도 일이 있는데 어떻게 거기 아들네 집 매일 출근을 하겠어요.
엄마 아들 빼짝 마른 거 보기 싫으면 해. 얘랑은 안 헤어지니까. 글로 퇴근을 해. 알았죠? 써봐. 그 수법을 맥힐 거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
그럼 만약에
그리고
응.
선생님 말씀 듣고서 제가 집에 가서 그렇게 해봐요.
응.
그럼 안 되면요? 안 되면
된다니까.
엄마.
저 또 옵니다.
아, 또 오세요. 된다니까 해보라니까. 밥 먹고 디저트로 커피 딱 이렇게 하고. 우리 아들은 차 좋아한다 이러면서. 그리고 우리 아들은 이 과일을 좋아해 깎아서 아들 이리 와. 옛날에 하던 식으로 그대로 해봐. 미쳐 죽어. 엄마 힘들더라도 일주일만 해봐. 퇴근을 글로 해. 알았죠? 길이 어딨어. 내 식구 됐는데 가르쳐야지. 안 되면. 어디 맨날 피자고 햄버거를 먹나. 어머니가 왔는데 밥
친정에서 뭘 배워가지고 시집을 왔는지.
또 안 해주고.
오냐오냐 키워서 그런다. 엄마 세대 생각하면 안 돼. 응? 요즘 젊은 애들 밥 안 먹어. 간단하게 먹고 살아. 다 시켜 먹고 사 먹고 배달 오고. 엄마 그렇게 나를 째려보면 뭐 할 거야. 내가 며느리요? 나 째려보지 말고 가서 하라니까. 일주일만 그렇게 하세요. 해보고 안 되면 와. 알았지? 내가 보기엔 불편해서도 한다. 어머님 제가 할게요. 이렇게.
그래요. 그럼 한번 가서 해볼게요. 이렇게.
퇴근을 글로 하는 거야.
아,
힘들어도 어쩔 수 없어. 내 아들 생각하면 그렇게 해. 알았죠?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엄마도 힘들겠지만 해봐.
그래요.
엄마 힘든 만큼 걔도 힘들어. 다 있는 자체로 힘들어. 엄마가 밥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선생님한테 이렇게 와서 이런 얘기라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제 마음이 조금 좀 시원해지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들이 살 빠진 게 <laughs> 신혼이라 지금 뭐 이렇게.
응. 불탄 거지. 불타는 이밥. 눈만 마주치면 그러고 먹는 거 무시라고.
예.
왜 안 빠지겠어.
그러니까요.
보니까 피자고 햄버거만 준다잖아. 어머니가 갔는데 밥을 안 해준다. 아무리 뭘 몰라도 그러지. 어?
근데 진짜 묘안이신 것 같아요. 일주일만 살아라. 지가 불편해도 할 거 진짜 묘안이신 것 같아요.
완전 다른 거 필요 없어.
최상책.
그럼 가서 불편함을 느끼게 해주는 거야. 불편해 죽어버리지. 하루면 질릴걸? <laughs>